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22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7시 58분경이 되었습니다. 제가 리뷰할 종목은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뭐 오늘 뭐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뭐 제로 가깝죠. 0.12% 정도 이제 올랐고, 현재 주가는 82,000원입니다. 뭐 삼성전자 제가 꾸준히 리뷰 진행해 드리고 있고, 제가 또 3월 21일 날에 어제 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린 그런 이제 부분이고, 뭐 현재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이제 관점은 역시나 꾸준하게 이제 동일합니다. 뭐 제가 뭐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제 삼성전자 이런 이제 종목들에 대해서 가격이 이제 많이 이제 올라가는 이제 부분부터 계속적으로 빠지는 그런 이제 조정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 현재 이 삼성전자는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한 그런 이제 트레이딩 부분보다는 이제 시장을 전체적으로 보는 관점에서 보조 지표로 이제 해당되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해외 선물 시장이죠. 그래서 해외 선물 시장도 제가 뭐 과거부터 가격이 빠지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제가 꾸준히 뭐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이제 레벨에서 뭐 말씀을 많이 드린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고, 갭을 조금 이제 남긴 상태에서 이제 서포트가 나와주고 반등을 쳤다가 현재 이제 이런 이제 레벨에서 또다시 이제 double top 개념으로 가격이 빠져주게 되는 그런 이제 지금 부분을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 주 금요일 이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금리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을 제로 금리 수준 뭐 하겠다 또 이런 언급을 또 했기 때문에 다시 좀 끌어올려진 그런 이제 모습이고, 현재는 조금 이제 양봉으로 좀 돌아섰는데 뭐 오늘 또 시장이 지나봐야 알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다시 이제 빠져줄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가격이 빠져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제 가능성을 많이 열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맞고, 어찌됐든 간에 최종적인 그림은 저는 빠져주면은 다시 이제 반등치고 올라가는 그림으로 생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져줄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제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채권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이 채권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가격이 이제 빠져주고 나서 지금 이제 반등을 굉장히 지금 세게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좀 올라가면 이제 한 1.8, 그리고 정말 많이 올라가면은 한 2.14 수준까지 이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는 저는 이제 반등 받고 나서 이제 저항을 받고 빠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채권과 시장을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조정을 이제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 뭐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달러 인덱스도 뭐 같이 볼 수가 있겠죠. 달러 인덱스도 제가 보는 관점은 정말 많이 올라간다라면은 한 94 레벨까지 이제 올라갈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또 저항을 받고 빠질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달러 인덱스도 이제 반대로 이제 해석을 해 주셔야겠죠. 시장과는. 이런 이제 부분을 제가 뭐 계속적으로 좀 리뷰를 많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이런 이제 영향을 많이 받아서 결국에는 가격이 조정을 이제 받을 수는 있겠지만 올라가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긍정적인 그런 이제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 이런 이제 종목들도 가격이 만약에 더 많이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이제 조정을 더 많이 거쳐서, 그래서 아마 한 75,800원대, 그리고 63,300원대에서 이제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매수에 대한 관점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뭐 꾸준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시장에 대한 그런 이제 보조 지표 정도로만 이제 제가 해석을 꾸준히 뭐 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오늘도 동일한 관점이고, 저는 역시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 개인적인 또 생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또 멤버십 영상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뭐 현재 오늘 또 제가 녹화를 해서 지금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 그리고 뭐 꾸준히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한 영상에서 제가 한 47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길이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길게는 1시간 정도 뭐 되는데, 뭐 괜찮은 종목들, 좋은 종목들 많이 리뷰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좀 말씀드리면서 삼성전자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